90后的我。
我喜欢直截了当。
最真实的6秒。
很快你就会看到。
花花世界。
新浪的网友们，你们好，我是송재림。 안녕하세요. 신아닷컴 네티즌 여러분, 신아닷컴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되는 송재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초반에 생각했었던 <laughs> 초반에 굉장히 과묵한 이미지로 굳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이미지하고는 전혀 반대되는 이미지들로 많이 어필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본연에 갖고 있었던 짓궂음이라든가 엉뚱함, 그런 솔직함 같은 게 많이 그런 모습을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우결을 출연하게 된 계기가 예전에 제가 과묵화된 이미지로 많이 고착화되어 있었는데 그거를 좀 실모습을 보여주면서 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커플이 아직 만난 지는 얼마 안 되지만 굉장히 빠른 급속도로 친해졌어요. 그게 아무래도 저희가 주는 솔직함이라든가 그런 소탈함, 그리고 빠른 친화력, 아마 이런 것 때문이 아닐까 조심스레 생각을 합니다. 평소 이상형으로 제가 많이 꼽았던 타입은 말이 잘 통하고 그리고 반전적인 매력도 있고 무엇보다 외로움을 아는 친구인데, 이상형이라는 거는 자기 머릿속에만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사실 이상형이라는 거는 찾지 못하는 파랑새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비교를 하자면 더 많은 대화를 통해서 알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clears throat> 제가 여태까지 이상형으로 꼽았던 거는 외적인 모습보다는 내적인 모습에 많이 가까워가지고 이상형이냐 물으시면은 그럴 수도 혹은 아닐 수도. 저는 연애 관련 책 같은 거는 잘 안 읽어요. 연애 관련 책, 혹은 그런 책 있어요. 여자가 왜 다리를 꼬았을까, 그런 행동심리학, 심리학 책 같은 거는 보는데 연애 혹은 무슨 픽업 아티스트에 관한 책 같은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축에 속하고, 그리고 자기계발서 그런 복사되듯이 나오는 자기계발서 같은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책들은 연기, 영화, 연출, 카메라 이런 거에 관련된 책들이고, 그리고 철학책이나 시집 이런 거를 좀 더 좋아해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 같은 거는 대화잖아요. 사람이 사람을 앞에 두고 하는 이야기는 대화니까 그 사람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은 자연스럽게 자기가 각각 갖고 있는 지식 내에서 자연스럽게 연출돼서 유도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를 하면서 가장 큰 수확은 아무래도 중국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laughs> 사실 그 전까지는 드라마가 중국 팬분들한테 많이 어필을 하지 못했었는데 예상외로 이게 우결을 선택한 게 정말 신의 한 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게 저한테는 되게 큰 많은 것을 가져다 주었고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었고 무엇보다 중국 그리고 아시아권의 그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는 게 가장 큰 기쁨인 것 같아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왜 우리는 살면서 선택을 해야 되는가? 어? 그러니까 치킨을 먹더라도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 있어요. 두 개 중에 양자택일을 할 필요는 굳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인터뷰니까 이 질문에 대답을 하자면 어느 여성이든 간에 섹시함은 다 있어요. 그리고 어느 여성이든 간에 다 귀여움은 다 있어요. 그거는 어떤 상대방과 연애를 하느냐에 따라서 어느 부분이 더 어필되느냐의 차이지 그거를 굳이 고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 저는 연애를 하면은 숨기지 않더라도 공개 연애가 되겠죠. 그럴 바에야 그냥 떳떳하게 연애하고 싶어요. 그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계획이야 늘 있죠. 네, 조만간 아주 좋은 작품으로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네, 연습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 곧 들려드릴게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저의 모습과 가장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 하지만 배우로서의 욕심으로서는 제가 우결에서 보여드리지 못했었던 다른 모습들, 혹은 만약에 지금에 와서 옛날처럼 잔혹하거나 냉혈한 캐릭터를 하면 또 어떨까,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봐주실까 하는 그런 궁금증도 있어요. 감격시대라는 작품인데 아마 작년 이맘때쯤부터 촬영을 시작한 거예요. 그게 중국 단동의 지주로 나오는 그리고 한중일 이 남자들의 의리를 다룬 드라마였는데 그 당시에 제가 남남케미가 되게 좋았었거든요. 남자하고 남자 사이의 케미가. 그때 아마 그게 극대 남남 케미가 되게 좋았었거든요. 남자하고 남자 사이의 케미가. 그때 아마 그게 극대화되지 않았나 싶어요. 중국에서의 활동은 계속 염원하고 있는데 아직 그렇다 할 기회를 모색 중에 있고요. 팬미팅도 상반기 작품을 하면은 그거에 맞추어서 할 계획은 짜두고 있어요. 이게 계획은 있으나 이게 차질 없이만 빚어진다면 아마 근시일 내에 중국 팬들을 뵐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일 안 할 때는 거의 집에 있어요. 집에 있고 바이크 타고 라이딩 가고 웨이트하고 그리고 수영하고 그리고 취미가 색소폰이거든요. 그래서 색소폰 레슨 다니고 그리고 집안 살림하고, 주부의 역할도 합니다, 가끔. 제 신체주의 중에 부위 중에 부위? 부위? 저는 눈이 제일 어렸을 때는 눈이 제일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이 눈이 제가 어렸을 때는 크게 유행하는 눈이 아니었어요. 옆으로 째지고 그냥 이렇게 외꺼풀. 당시에는 우리 동건 선배, 원빈 선배 그런 눈을 되게 좋아하셨는데 소지섭 선배를 필두로 해가지고 그 혜택을 제가 받고 있는데, 그래서 어렸을 때 단점인데 지금은 되게 장점이자 그냥 부모님께 고마워하는 요 눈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눈이 깊어 보인다라는 말을 많이 듣고요. 단점은 나보다 잘생긴 사람 옆에 가면 저절로 드러나요. 내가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이 눈, 콧대도 <laughs> 다 단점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누구랑 붙느냐에 따라, 어떤 남신과 붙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그건 그때그때 다른 걸로. <laughs> 수영을 하면서 어깨가 좀 더 많이 넓어졌었고 어깨가 펴졌거든요. 그리고 웨이트를 하면서 웨이트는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가서 해요. 웨이트는 몸 만들 때, 급하게 만들 때, 그리고 기초 체력, 그리고 미용상의 목적으로 웨이트 많이 하고, 그리고 색소폰 같은 거는 연기적인 발성이나 그리고 다른 기타 쇼맨십, 팬미팅 같은 데서 보여드릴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악기를 하는 거는 사실 지금 잘하려고 하는 것보다 나중에 어른이 되고 늙은 사람이 되었을 때 하고 싶은, 더 잘하고 싶은 모습을 그리면서 하는 거거든요. 더 로맨틱해지려고. 그래서 이것저것 하는 것 같아요. 독서요. 제가 시간이 많았을 땐 독서책을 많이 읽었어요. 철학책도 많이 읽고, 그리고 연기나 영화나 뭐 카메라나 독립영화 만드는 책이라든가, 그리고 뭐 편집에 관한 책들 같은 것도 많이 읽었었는데, 가장 최근에 본 거는 중국어 문법책이에요. 7강까지 나갔습니다. 안 해본 일을 해봐서 느낀 점이요?
그러니까 뭐 아르바이트 같은 거, 예, 예, 뭐 많이 하셨.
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느낀 점이요? 대한민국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모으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형편이 된다면은 부모님께 빚을 져서 공부를 하는 편이 더 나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또 그렇지 못한 사회 구조적인 문제도 있잖아요. 네. 저는 그랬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여태까지 살아온 삶을 반추해보면 잘 살았다고 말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대신에 매 순간 열심히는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살고 지금도 물론 열심히 살고 있고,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훗날에 그냥 스스로를 다독여 줄 때 너 참 열심히 그리고 잘 살아왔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늘 미래를 꿈꾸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원동력은 어떻게 외부에서 주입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제가 좀 전에 미래를 보고 미래 속에서 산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내가 부족한 모습, 그리고 미래에는 그것이 채워진 나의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그 현실과 미래 사이의 괴리감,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힘들고, 사실 꿈 때문에 힘들기도 하지만 꿈 때문에 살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꿈꾸고 자기가 모자란 것을 채우고 싶어하는, 그리고 혹은 열등감, 그런 것도 힘. 저는 부정적인 에너지라고 해가지고 그게 자기한테 꼭 악영향을 끼친다고 생각지는 않아요. 그런 거 역시 잘만 쓰면 극약도 약이다라는 말처럼, 그러니까 자기 철학을 갖고 있으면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제 원동력이었죠. 팬미팅에서 그 시를 읽었었을 때 그때가 참 늘 팬에 대한 고마움은 알고 있지만 그 고백을 하는 자리는 그게 처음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특정 나라를 불문하고 그냥 팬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우는 전 세계의 각 분들, 사람들, 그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그동안의 감사를 표현하는 그런 자리에서 정말 눈물을 왈칵 쏟았어요. 고마워서. 그게 세상사 당연한 건 없는 거고, 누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것이, 그리고 좋아한다는 마음을 그렇게 유지를 한다는 것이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 그분들의 꾸준한 응원에 너무 큰 감동을 받아서 울었었던 것 같아요. 네, 앞으로의 계획은 일단 배우 본연의 일을 열심히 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저 송재림 외에 그냥 또 다른 이름으로 불릴 캐릭터, 그 캐릭터로서 또 많은 모습 보여드리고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배우 캐릭터 이전에 좋은 사람으로 그냥 주변 분들, 그리고 저를 봐주시는 팬분들, 그리고 사람들한테 좋은 에너지 드리는 게 제 목표예요. 네, 신아닷컴 네티즌 여러분, 예, 여태까지 송재림이었었고요. 이게 너무 짧은 인터뷰 아쉽네요. 나중에는 좀 더 길게, 그리고 더 많은 질문과 함께 제 진솔한 이야기 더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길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再见.